안녕하세요, 한이입니다. 오늘, 오늘은 그저 할 게 없어가지고 죄송, <gasps> 뭐야 이거. 죄송하지만 탈출맵을, 어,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미쳤는데 이거? 어, 뭐야 이거.
야, 망했어! 야, 우리, 아.
아니야, 불을 끌 수, 불을 끌 수 있어.
너 몸에, 아니.
됐어, 불 껐어.
야, 뛰어! 일단 가! 일단 끝!
아니, 나 체력이 죽어.
오, 됐다.
일단 죽고 갈게. 된다.
야, 살았다. 어서 와. 야, 세이브.
오케이.
자, 찾아 한숨. 누워.
아, 졸려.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오케이.
맞아. 그리고 우리가 스킨을 적용했습니다.
저는 주먹이 그냥 이렇지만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귀엽죠?
한복 입었죠? 야, 니 고개 조금 숙여봐.
저는 귀엽죠?
고개 조금 숙여봐.
헛,
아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헛.
됐어. 이 상태로 이렇게 보면은 요, 요, 요게 눈, 요거 이 묶고 있는 이렇게 보이시죠? 뭔가 이상하지만,
아닙니다. 그, 저, 그게 저, 제 귀입니다. 아니, 책 읽으라고 책을 저렇게 많이.
이상하지만 그래. 어, 이거 언제 다 읽어 이거.
오예. 가자!
오케이, 먼저 가.
안 돼!
뭐야, 시작하자마자.
야, 뭐야, 시작하자.
어쩌간 이상해.
아니, 왜 피가 네 칸 따라있지?
몰라, 그럴 때가 있어. 애도 오늘 켜야 될 것만 같아.
아니, 야. 오, 됐다. 피플. 고. 고. 쑥.
슉, 슉.
오, 예.
가속도를 이용해서 슉.
슉!
난 이쪽으로 갈게, 니 그쪽으로 가.
슉! 아! 점프를 못 쳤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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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점프를 못 뛴 것 같다. 당신도 사망.
이거는 가속도를 이용해야 돼. 얼음이어가지고. 나 먼저 시범을 보일까?
아, 점프를 못 뛰었어. 아.
아, 진짜 연습 좀 하라니까.
아니, 뭐야.
시범을 보여줄게. 봐봐, 뒤에서 보기만 해. 가속도를 이용해서 슉, 슉. 이렇게 가면 죽어.
슉.
오케이?
가면 죽어. 이렇게 가면 죽어.
그래서 여기서 멈췄다가 이렇게 가서 멈췄다가
아니. 아니, 왜 피가 반 칸 남아있지?
님 어디 계세요? 어, 어.
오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냐, 너. 아, 진짜. 죽어라.
아, 왜 쳐? 아.
어차피 죽었어. 이 탈출 맵은 하늘의 신전이란 맵입니다.
아니, 나 왜 이렇게 점프맵을 못할까?
연습을 해, 연습을.
아니, 얼음이라서 점프키가 안 눌러줘.
아니야, 눌러줘. 난 어떻게 하고 있겠니?
핫! 아.
아, 뭐 이상해, 이거. 슈, 슈.
브금 틀었어?
아, 들었어.
에.
잠깐만 나갔다 들어올게.
에, 왜, 야, 갑자기 나 튕겼어!
뭔가 끊기는 렉이 있어. 아, 그냥 나 껐어. 뭔가 약간 끊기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안 뜨는 거야.
됐나요?
어쨌든.
한이님?
오케이, 됐어. 난 달리기라는 것을 얻었지.
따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먼저 가.
여러분, 한이님의 구독자가 세 명이 되었어요.
에이, 세 명 갖고 그래. 후후후.
왜 한 명보단 낫잖아. 한 명보단 낫잖니.
낚이네. 우, 짜짜.
그지?
슉. 또 죽었네.
아, 아, 점프맵 짜증났다!
아, 진짜. 아, 점프맵을 좀 연습해야겠어.
따!
왼쪽이 더 쉬운 것 같아.
아?
아니야, 왼쪽이 더 어려워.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이 더 쉬워.
그래?
응. 봐봐, 이쪽은 두 칸 점프가 더 많아. 왼쪽은. 나 왼쪽으로 갈게.
아니, 왜 두 번씩 죽냐고. 렉이야?
아, 원래 좀 두 번씩 죽을 때가 있어. 제발.
아니, 피가 태어나면 세 칸이야.
아, 애드온 lag. 나 애드온 렉이 있어.
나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죽는 걸까? 아니, 왜 점프키를 못 누르니? 여우달아.
아, 제발 이걸. 애드온 lag 이거 애드온 그냥 키지 말걸.
안 돼, 안 된다고, 이 사람아.
오케이, 됐어.
떠세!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딨어, 한이야? 한이야, 어딨어?
거의 다 왔어.
진짜?
어, 거의 다 왔어. 슉, 슉.
안 돼!
야, 니. 어, 나 버그 찾았어.
진짜 다. 어?
버그 찾았어.
나 너 안 보이는데?
안 보이다니.
빨리 오렴.
너 어디 있는데?
빨리 와야지 같이 자지.
저 나갔다 올게, 나갔다 올게. 너 안 보여. 아니, 잠깐 잘못 들어갔어, 서버를. 서버를 잘못 들어갔어.
아유, 그런 실수를 아직도. 넌 항상 똑같구나.
레다, 너 보인다.
야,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오른쪽에 버그 장소 있어.
어.
요쪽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 뭐해 너?
아니. 아, 점프맵 생각만 하면 빡치네. 아. 아.
왜?
아니, 이게 컴퓨터가 아니니까 잘 못하겠다고.
아, 그게 아니라 네가 못하는 거라고. 난 여기 어떻게 왔겠니?
얼음이라서 짜증나, 이거. 오자하! 점프가 안 뛰어지잖아.
뛰어서 미리 누르면은 돼. 영 점 일 초 미리 눌러. 이건 내 생일을 위한 케이크인가? 제 생일은 삼월 십이일.
너, 너 생일을 위한 탈출맵이야.
아, 그래? 와, 정말 고마워.
어.
아, 제발. 케이크 먹을래.
아니.
이 사람아. 빨리 와서 세이브 하자고요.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나 점프맵 못할까?
그게 아니라 점프맵을 잘하려면 살짝충을 알아야 돼.
야, 나 버그 하나만 쓰면 안 되냐?
살짝 달려가. 뭘?
밤 좀 만들어줘.
아, 진짜. 딱 두 블럭이다.
응. 아니, 뭐 할 게 있어서 그래. 아, 얼음 위에 그 설치 안 됩니까?
뭐?
얼음 위에 침대.
침대 왜?
아, 침대 설치해서 한 칸씩 조금씩 조금씩 가게.
어떻게 조금씩 가려고? 난 이렇게 가야지.
아니, 왜 이렇게 뭐 못할까?
이렇게 하면 못 먹네.
아, 계속 웃소리밖에 안 들려요.
침대를 줘보라고? 여기 침대 뜯어.
나 뜯었어.
뜯어서 어떻게 할 건데?
야, 저 침대 뜯은 내가 잔 침대인데 그걸 떼면 어떡해.
괜찮아, 다시 자면 돼. 한, 아니, 두 개로 자자, 그냥 우리. 나이트로 바꿔서 누워.
아, 나 왜 이렇게 점프맵을 못할까?
그래, 그럼 내가 침대 두 개를 수여할게. 요거랑 요거. 아, 내가 먹었네. 베드.
가자.
여기 베드. 야, 뒤에 하나 더 있어. 뒤에 하나 더 있다고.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어, 어디다 설치?
네가 알아서 해야지. 네가 달라면서.
얼음 위에 설치가 안 된다니까요?
그럼 왜 해?
아.
침대 잘 갖고 죽었네? 그냥 이렇게 가.
아야, 잠깐만, 야. 인벤토리가 남아있어.
오!
인벤 세이브 대 인벤 세이브.
진짜로?
어. 너가 한번 죽어봐. 침대 들고.
침대 들고? 어머, 나 잔디.